네, 안녕하세요. 한상우입니다. 저번 강의 들어봤는데 목소리가 좀 작게 나와가지고 헤드셋을 껴봤어요. 근데 이제 헤드셋을 꼈다고 해서 뭐 이상하게 생겼다라고 생각하실 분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어, 분명히 말씀하고 넘어, 넘어가자면은 이상하게 생긴 게 아니라 그냥 못생긴 거예요. 네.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가 이 캠을 켜고 하는 이유가 제가 뭐 잘생겼다고 생각해서 캠을 켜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개념 설명할 때 어떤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온몸을 표현해서 이제 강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 얼굴에 대해서는 이제 못생겼어도 괜찮으니까 이제 표정, 제가 강조하는 표정, 리액, 그 반응, 제스처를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절댓값과 가우스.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제가 학원에서 뭐 수업을 할 때나 아니면 과외를 할 때 항상 얘기를 하는 건데, 남들이 잘하는 거 잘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미분법 아무리 잘해봤자 뭐 x의 칠 승 미분, 어 뭐 칠 엑스의 육 승이에요. 의미가 없다고. 남들도 다 할 줄 아는 거니까. 근데 남들이 못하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절댓값과 가우스 이런 거 한번 잘 잡고 넘어가면은 너무나 편하다는 거예요. 왜? 남들은 절댓값 가우스 보자마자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거, 아 싫어, 그냥 절댓값 가우스 보면 그냥 일단 한숨이 나오고 그냥 몸, 몸부터 이제 움츠리고 그냥 여러분들 세포 세포 하나가 세포 하나하나가 절댓값 가우스를 싫어하잖아요. 그 절댓값 가우스 보고 어? 나 괜찮아. 응. 나 남, 이거 남들보다 잘해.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정말로 큰 강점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어쨌든 너무나 쉬운 개념이야. 절대값이나 가우스나. 근데 애들 또 몰라. 왜 또 몰라? 또 수학 일이에요. 수학 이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이라고. 내가 지금 뭐 문과 고삼인데 뭐 문과 재수생인데 뭐 이과 뭐 이과 고삼인데 삼 등급인데 내가 절댓값 가우스 공부해야 돼요? 응. 남들도 그러던데 그냥 나오면은 아, 어렵게 생각하고 그냥 운 좋으면 맞고 아니면 틀리고. 남들도 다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지금 딱, 딱 한 십 분 정도만 집중해주세요. 예. 절댓값 가우스 둘 다 뭐냐면은 둘 다 풀어줘야 된다. 풀어줘야 돼요. 삭제를 해줘야 된다고. 절대값이나 가우스나 벗겨내야 돼. 절댓값 양옆에 뭐가 칸막이가 있잖아. 벗겨내야 돼. 양옆에 중괄호가 있잖아. 가우스. 벗겨내야 된다고. 어떻게 벗겨내는지가 핵심이에요. 오케이? 절댓값 가우스는 벗겨내는 거다. 자, 어떻게 벗겨내냐? 절대값부터 볼게요. 절대값은 기계예요, 기계. 무슨 기계냐? 양수로 바꿔주는 기계예요. 양수로. 이 기계 어떻게 쓰냐? 쓰는 방법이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양수니 음수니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게 하나도 안 됐죠? 자, 다시 처음부터 가볼게요. 절댓값 개념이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절댓값은 뭡니까? 절댓값은 거리입니다. 음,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 절댓값을 붙이면은 아, 영부터 마이너스 삼까지의 거리 해서 삼. 거리는 음수가 없으니까. 절댓값 이는 영부터 이까지의 거리 해서 이라고 쓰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누가 이렇게 하냐고. 그래서 이렇게 좀 같이 정의를 했으면 좋겠어요. 절댓값 안에가 양, 양수니 음수니? 어, 양수네? 양수 삼. 그냥 나오는 거예요. 자, 절댓값 마이너스 삼 하면은 양수니 음수니 물어봐요. 어, 음수야. 음수면 어떻게 나오면, 하고 나오면 되냐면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돼요. 이렇게. 아, 선생님 마이너스 떼서 나오면 되, 되지 않아요? 가 아니라 그게 왜 안 되냐면은 a가 만약에 영보다 작을 때 절댓값 a는 뭐가 나올 거예요, 그럼? 양수니 음수니? 음수네요. 음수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여긴 양수가 나와야 된다고. 무조건 양수가 나온 기계이기 때문에 여긴 양수만 나와야 된다고. 근데 a 툭 써버리면 얘가 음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a를 쓴다는 거죠. 마이너스 a를 쓴다는 거죠. 다시 절댓값은 벗겨주기 위해 있는 거고, 얘를 벗기는 방법은 뭐다? 양수니 음수니 물어보는 거다. 양수면 그냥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A가 b보다 작을 때 절댓값 a 마이너스 b는 그럼 뭐가 되겠어요? 양수니 음수니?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음수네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얼마나 쉬워요. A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절댓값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이 절댓값. 양수니 음수니? 어, 음수. A가 일보다 크니까 어, 일에서 일보다 큰 거 빼니까 음수. 음수. A가 이가 안 되는데 이를 뺐으니까 음수니까 일이 된다는 거지 이게. 어, 선생님 그럼 이건 어떻게 풀어요? 어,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러고 이거 이건 어떻게 풀어요? 양수니 음수니 할 게 없어. 이거 양수니 음수니 몰라요. 자, 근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다고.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식이 바뀌는 거잖아 그럼. 그니까 나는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은 나눠서 풀 거야. 나눠서. 언제로? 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저 이 꼴은 어디, 어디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나눠주니까 얘는 아, 그럼 양수로 나오네요. 그냥 나오네요. 얘가 일보다 작네요. 그럼 x가 이보다 작네요. 근데 이때 이보다 x가 이보다 작은 거니까 얘를 무조건 만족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있는 거고, 밑에 거 똑같아. 얘가 음수니까 어떻게 나와요? 음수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없어지니까 x가 영보다 크다. 얘도 일보다 작다가 붙어 있으니까 아, 이걸 두 개 합해서 뭐 x가 뭐 영부터 이까지다 이렇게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었어요. 아, 뭐 어쨌든 내가 양순이 음순이 물어봤는데 범위가 없을 땐 어떻게 하면 된다? 범위 나눠주는 거다. 여러분들 기출문제 풀다가 절댓값 나오면 항상 그래. 아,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답지 보니까 범위 나눠줬어. 아, 절댓값 범위 나, 나눠주는 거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넘어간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나는 절댓값을 풀기 위해서 양순이 음순이 물어봤는데 범위가 안 나와 있어. 그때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근데 무조건 그냥 범위 나눠주는 거예요. 이해가 됐을라나요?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만. 부등식 했으니까 방정식도 해봐야지. 보고 뭐 하면 돼요? 나누라고요. 벗길 수가 없잖아 지금 절댓값을. X 범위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뭐를 뭐, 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가 식이 다를 거니까 이거 두 개를 나눠주자고.
그럼 이렇게 되면은 그냥 나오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삼 넘어가서 사는 영. 얘의 근 중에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영보다 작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그러면은 이 일 마이너스가 되니까 보니 x가 마이너스 일이랑 이인데 x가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어, 마이너스 일이고. 가우스 가우스 기계예요. 기계. 똑같이 기계예요. 얘는 뭐, 무슨 기계였어요? 양수 바꿔주는 기계다. 얘는 무슨 기계냐면은 정수로 바꿔주는 게 정수. 정수로 바꿔주는 기계다. 정수라 함은 일, 이, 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거. 일 점 몇이기 이게 아니고 정수 아니고 마이너스 일 점 몇이기 정수 아니고 그냥 이렇게 소수점 없는 수들을 정수라고 해요. 정수로 바꿔주는 기계라고요. 정의가 뭐냐면은 가우스 x의 정의가 x를 x를 넘지 않는 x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예요. 최대의 정수는 다시 말하면은 작거나 같은이죠. 가우스 그래서 칠 점 이팔 하면은 뭐가 되는 거야? 어, 넘지 않으니까 칠이 되겠구나. 근데 이거 헷갈려요. 헷갈려요 이거. 마이너스 삼 점 이 막 이런 거. 몇이에요? 마이너스 사예요. 조금 생각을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약간 수직선을 생각해. 칠, 팔 이렇게 했잖아. 칠 점 이팔이면 여기 있잖아요. 얘를 넘지 않아야 되니까 얘보다 왼쪽에 있어야지 항상 칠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삼 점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그러니까 뭐 가우스 파이 이런 것도 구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구해요가 아니라 파이가 삼 점 일사일오구이 뭐, 뭐, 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삼! 음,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가우스 삼은요? 가우스 무슨 기계라고? 정수로 바꾸어주는 기계다. 근데 이미 정수예요. 이 기계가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삼 띵 나오는 거야. 가우스 삼 점 일은 삼. 가우스 삼 점 오는 삼. 가우스 삼 점 구구구는 삼. 가우스 사는 사. 아, 그럼 우리 이것까지 생각할 수 있겠다. 가우스 x가 삼이 나오는, 삼이 나오려면은 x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삼부터 사까지. 여러분 이게 응용이에요? 아니에요. 이건 개념이에요. 이게 개념인데 모의고사 이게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다 응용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응용이 아니라고. 이건 개념이에요. 개념. 그래프를 그릴 때도 가우스 x를 포함한 어떤 그래프가 있으면은 범위를 나눠줘야 되는 거죠. 얘도. 어떻게? 가우스 x가 영이 될 때, 가우스 x가 일이 될 때, 가우스 x가 이가 될 때. 따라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범위 나눠서 계산해야 된다는 거지. 당연하게도.
이해됐어요? 자, 오늘 끝났어요. 끝났어. 오늘 둘 다 어떻게 한다고? 옆에 있는 걸, 옆에 있는 걸 어떻게 한다고? 부셔야 한다고. 어떻게 부시냐고요? 절댓값은 어떻게? 물어본다고. 양수니 음수니 물어서 양수는 그냥 나오고 음수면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가우스는요? 정수라는 것만 생각하면 돼요. 정수라는 거. 정수라는 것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범위만 생각하면 끝난다는 거지. 끝이에요. 끝이에요. 그냥 나오면 그냥 자신있게 풀, 풀면 돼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강의에 찍을 내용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을 찍을게요. 없으면 제 마음대로 하고. 어쨌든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